자, 윗변의 길이가 4cm고 높이가 9cm인 사다리꼴이 있대요. 이런 게 사다리꼴이죠, 이런 게. 근데 윗변의 길이가 4, 높이가 9. 그 다음에 넓이가 54 이상일 때 아랫변의 길이 뭔지 몰라. 넓이 어떻게 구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아래 곱하기
요 넓이가 54 이상이 돼야 돼. 그래서 그럼 양변에다가 얘들아 2를 좀 곱하면 약분돼서 없어지고 9에다가 9x 플러스 36이요. 분배하면 얼마? 곱하면 얼마?
108,
108. 그럼 36 넘어가서 빼면 뭐 이상?
72, 8,
응. 그럼 x가 뭐 이상? 네. 8 이라고 하면 됩니다. 어우, 우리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죠? 아이고 어려워. 자, 요 그림이 좀 필요해요. 자, A 지점에서 10km 떨어진 B 지점이 있대요. 천천히 좀 풀어볼게요. 자, 근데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4km로 걷다가 중간에 그 도중에 2km로 걸어가지고 총 몇 시간 걸렸대?
3시,
3시간 이내에 도착해야 된대요. 자, 시간에 관한 식을 쓸 거예요. 시간은 얘들아 속력분의 거리야. 그럼 초록 색깔 거리를 X라 그러면 얘들아 핑크 색깔 거리 뭐라고 쓸 거야? 전체가 10이니까요. 얼마일까? 얼마? 10-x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연두 색깔에 걸린 시간은요? 속력분의 거리, 이해했어? 이 식. 핑크 색깔은 뭐라 쓸 거야? 속력이 얼만데?
속력분의 2 거리
2분의 거리 10-x가 3시간 이내에 들어와야 돼. 끝이에요. 양변에다가 4를 좀 곱할게요. 분배하면 x. 분배하면 얘들아 얼마? 2에다가 10-x 남았고요. 들어와. 그 다음에 분배하면 얼마? 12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분배. 20-2x 플러스 x가 12 이하야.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x가요. 20이 넘어가면 뺄 거니까 마이너스 8인가요? 그럼 우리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부등호 어떻게 되지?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이상? 8 이상. 8km 이상.
자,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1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이 시간 동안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사오려고 하고 싶은데, 자, 물건을 사는데 30분이 걸리고 시속 4km로 걸을 거래요. 그럼 역에서 몇 킬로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킬로인지 몰라. 근데 여기서 여기 갈 때랑 여기서 여기 올 때 시속 몇 킬로로 걷겠대? 4km로 걷겠대. 그리고 고르는데 30분 걸린다는 거 맞지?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자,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여유가 몇 시간이에요? 1시간 이내에 사와야 기차를 안 놓치겠죠. 맞죠? 자, 그러면 갈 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하니까 얼마일까? 속력분의 거리 4분의 x, 역에서 상점 갈 때. 이해했어? 그 다음에 얘들아 30분 동안 골랐는데요. 여긴 지금 얘들아 시속이에요. 시속은 얘들아 1시간에 4km란 얘기야. 그래서 이것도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럼 얘들아 30분은 60분 중에 30분 아니니? 그럼 몇 시간이야? 2분의 1시간. 돌아갈 때 마찬가지로 속력분의 거리 4분의 x 했을 때 1시간 이내에 돌아와야 돼. 이해했죠? 4 곱하면 x 더하기 2 플러스 x가 4 이하야. 그럼 2x가 2 이하야. 그럼 x가 1 이하야. 1번에 있죠? 1번에. 자, 유리와 지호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직선도로를 따라 걷고 있대요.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서로 반대 방향을 걷고 있는데 유리는 시속 2km, 지호는 시속 4km로 걸을 때 유리와 지호가 3km 이상 떨어지려면, 얘들아 봐봐. 유리와 지호가 이렇게 시작해서 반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랑 얘랑 지금 벌어진 이 거리가 3km 이상이 돼야 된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럼 봐봐. 유리가 걸은 거리. 거리는 속력이랑 시간 뭐 하는 거야? 곱해요. 근데 지금 속력이 얼마예요, 유리? 인데 몇 분 걸렸는지 알아 몰라? 몰라요. 시간은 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속력 곱하기 거리, 아니, 시간 하니까 얼마야? 2x. 그 다음에요. 지호가 걸은 거리는요? 몇 x? 4x. 그럼 얘들아, 유리가 걸은 거리랑 지호가 걸은 거리를 더해줘야, 얘네들이 걸은 거리를 더해줘야 몇 킬로 이상 떨어져야 된다고? 됐어요? 그럼 6x가 3 이상이래요. 그럼 x가 2분의 1 이상이야. 근데 얘들아 2분의 1 시간이란 얘기예요. 그럼 얘들아 2분의 1 시간은 몇 분일까요? 30분. 두 개 나왔다, 두 개.
자, 여기 자기 위에 식이 안 써있나요? 이거 있죠? 이거. 앞에 있나? 잠깐만요.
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75쪽에 소금물 농도에 대한 문제에서 1번이라고 1번, 2번 이렇게 써있죠. 75쪽에. 1번 소금물의 농도 구하는 방식 별표 외우는 거예요. 2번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외우는 거예요. 별표. 알겠죠? 그걸 토대로 이 문제들을 풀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항상 소금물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비커를 그리는데요. 밑에는 소금물의 양, 위에는 소금의 양을 좀 써볼게요. 자, 지금 10% 소금물 300g이 있대요. 근데 이 소금물에다가 물을 더 넣어가지고 8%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라고 한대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자, 물을 xg 집어넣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소금물이 이제 얼마큼 됐겠어? 요렇게 됐겠죠. 물이 늘어났겠죠. 그 다음 얘들아, 여기를 좀 구할 건데요. 소금의 공식 아까 우리 별표 쳤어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에요. 그럼 약분하니까 얼마야? 30. 그럼 얘들아 여기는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에요. 그럼 얘들아 요렇게 분배하면 공두개 공대개 없어서 8, 3, 24. 그 다음 얘들아 이거 소수로 표현하면 0.08 아니겠니? 이렇게 분배하니까 0.08x. 그럼 얘들아 윗줄만 봅시다. 윗줄만 봤을 때 30이 더 작아요. 24 플러스 0.08x보다. 맞아? 그럼 24 넘어가면 6. 그 다음에 0.08x. 그럼 100 곱하면 8x가요. 600. 그럼 양변 8로 나누면 얼마야? x가 뭐 이상? 2로 약분하면 4분의 300이에요? 맞아요? 또 2로 약분하면 얼마야? 2분의 150이에요? 또 2로 약분하면 얼마야? 75g. 2번에 있죠? 한 번 더. 자, 12%의 설탕물 200g이라 그 다음에 6%의 설탕물을 섞어가지고 10% 이상의 설탕물을 만들라고 한대요. 그럼 얘들아 여기 뭔지 모르니까 X라고 하면 둘이 섞었으니까 여기 뭐라고 쓸까요? 그렇지, 이렇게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를 좀 구할 거예요. 설탕의 양. 아까 우리 공식 100분의 농도 곱하기 설탕물의 양 하니까 약분하니까 12 곱하기 2 하면 그 다음 100분의 농도 곱하기 설탕물의 양 0.06x.
이렇게 써도 되죠? 그래서 얘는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럼 이렇게 분배하면 공두의 공두의 약분. 10 곱하기 2 하면 20. 그 다음에 얘들아 얘 0.1 아니냐? 0.1 분배하니까 0.1x. 자, 그럼 또 윗줄 한번 보세요. 윗줄. 윗줄은 지금 이거죠? 24 더하기 0.06x를 했더니 더 커요. 20 플러스 0.1x보다. 이해했어요? 그러면은 얘가 넘어가면 0.1x 마이너스 0.06x가 더 작아요. 20이 넘어가면 얼마야? 소수점 없애려면 뭐 곱할래? 100. 그러면 10x 빼기 6x예요? 그럼 4x가 뭐 이하? 400 이하. 그럼 x가 뭐 이하? 100 이하. 됐어요. 최대 100g.